오늘은요 먹방을 한번 더 찍을 거예요. 이어서 보시는 분은 더 좋고요.
이거 한번 먹어봐도 돼요?
사탕.
먹방이니까.
네, 맞아요. 먹어봐도 됩니다. 냠냠.
먹방이에요, 먹방.
달콤해요, 여러분.
여러분은 걸어먹고 해야 합니다.
이는 닦고 자나요, 여러분?
응.
전 안 닦고 자들 있습니다. 허허허.
저도 <coughs> 졸릴 때는, 방송을 많이 할 때는 졸려갖고 갈글만 하고 잡니다.
저는요, 먹방을 좋아해요.
저도 양치 안 할 때도 있어요.
저는요, 있잖아요, 먹방을 좋아해서. 네, 그런 건 아니고요. 고슴도치맨, 고슴도치 양을 보이신다는 언어의 고슴도치였습니다.
저는
뭐지.
맨날
응. 네, 참. 네.
방송을 많이 하고 졸리면 가글만 하고 잡니다.
저는 양치 안 하고 잘 때도 있어요. 엄마, 나 양치 안 하고 자면 안 돼, 오늘? 아, 그냥.
이거 한번 왕사탕.
사탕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제발. 우와.
껌이다, 껌.
사탕.
아무
초밥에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먹고요. 다 꺼내 먹어보시오. 잠시만요.
이거 뭐야?
자, 여러분! 사탕을 거의 다 먹었습니다.
아, 없어.
아우, 맛있어.
맛있어.
누나야, 그거 막대사탕 돌려서 퐁 빼면 통.
나는 방송을 많이 하면 너무 졸려다.
저 지금 졸려요.
졸려서 방송을 많이 하면 졸려갖고 가글만 하고 잡니다.
자, 이제는 최부초등학교 2학년 40분이면 구독 짱짱.
이거 먹어야겠다.
소영이 짱짱 소영이래.
이거 먹어야겠다. 얌얌얌.
냠냠냠냠냠냠.
냠냠냠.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 아, 입이 너무 커요. 아. 아, 입이 너무 큽니다. 입이 너무 커요.
아니야. 이 사탕 오렌지 맛이 엄청 맛있네.
감동적이야.
누나 내복을 먹고 싶어요.
엄청 말고 야,
자, 내 먹은 고슴도치입니다. 주인공 고슴도치.
나는 짜자잔, 난 공주, 공주. 난 공주예요.
일사 공주입니다. 얘는요, 동물이고요.
이거 내 건데. 나 이거 떼우고 싶다. 근데 참아야 돼.
전 괜찮은데.
잠깐만요. 쓰레기 담을 봉지 갖고 올게요.
네.
나 이거 띄워도 돼.
봉지 요 위에 있는데요.
엄마, 나 이거 띄워도 돼?
여러분 그럼 잠깐 쉬었.
안 돼, 아니, 안 돼, 안 돼.
자, 여러분 밥써, 봤어, 봤어.
봉지에 있는 거 먹어도 돼요?
네.
이거 먹어도 돼요?
네. 잠시만요. 물티슈 한 장만 주세요.
화장실. 아시들.
안 돼!
소영아, 문 닫아. 그거 뭐 하는 거야?
먹방해야 돼.
야, 빨리 문 닫아.
짜자잔.
먹방해야 하는데.
사탕 하나만 먹고요. 사탕.
소영아, 여기 정리해.
잠시만.
빨리 문 닫고.
네, 사탕. 짜자자자자자. 그럼 이건 먹고 안녕.
쓰레기 다 주워, 빨리. 얼른, 이거 다 주스세요.